추운 겨울날 찾아온 장인어른.
아빠 어떻게 오셨어요? 어서 들어오세요. 밖이 추워요.
딸아, 엄마가 지금 입원했단다. 수술도 해야 한다는데 돈 좀 빌릴 수 있겠니?
엄마가 어디가 어떻게 아프신데요? 그럼 큰오빠 둘째 오빠도 알고 있어요?
그놈들 얘기는 하지 마라. 생각만 해도 마음 아프구나. 자식 키워봤자 소용없다더니.
아빠, 방법을 생각해 볼게요. 잠깐만 기다리세요.
방으로 들어간 딸, 옷 속에 비상금을 넣어두는데
아버지 언제 오셨어요? 저 부엌에서 밥하고 있었는데 바로 될 거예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괜찮다. 곧 돌아갈 거니까.
아빠, 여기 50만 원이에요. 많이 드려야 하는데 저희도 사정이 좋지 못해서요. 일단 이거라도 엄마 치료비로 쓰세요.
실망감에 일어서는 아버지.
아빠 잠깐만요. 밖이 추우니까 이 옷 가져가세요.
아버지 어디 가세요? 식사하고 가세요.
아무 말 없이 나가시고
수진아, 방금 내가 아버지한테 한 말 다 들었어.
내 설명 좀 들어봐.
뭘 설명해? 아버지가 우리들에게 찾아와서 그런 말씀 하시는 게 쉬웠겠어? 좀 생각해봐. 이렇게 이쁘게 키워서 시집도 보내주셨는데 이제 어머니가 아프시니까 겨우 50만 원만 드려?
준호야, 사실은 방금 아버지 옷 안에 3천만 원을 넣어뒀어. 난 내가 불편해할까 봐.
내가 뭐가 불편해? 내가 알면 뭐라고 할까봐 그래?
큰오빠 둘째 오빠가 한 푼도 안 준 것 같아서.
그들이 안 주는 건 그들 일이야. 우리는 우리대로 효도를 해야지. 설마 돈이 어머니 생명보다 중요하다는 거야? 자식이 효도하려 해도 부모님 기다려주시지 않으면 소용없어. 우리 인생에 후회를 남기지 말자. 아, 그리고 나도 결혼 전에 모아둔 돈이 더 있어. 어서 같이 어머니 보러 가자.
장인어른을 쫓아간 두 사람. 한편 아버지는 딸의 집을 나서며 편지를 보는데 건네받은 옷보다 딸의 마음에 따뜻함을 느끼고
아버지, 아버지 잠깐만요.
아버지, 저희가 어떻게 혼자 가시게 하겠어요. 함께 어머니 뵈러 가요.
부모님이 계실 때 최선을 다해 효도해야 한다는 사위의 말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